시작, 시작할 때 일 쿼터 때 되게 어, 저희 템포대로 좀 좋은데 좀 이 쿼터 때 삼 점 슛 너무 많이 줘가지고 그 부분에 저희도 감독님 말 듣고 좀 더 생각하면서 맡으려고 했는데도 후반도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일단 이 부분은 팀 들어가서 다시 연습하고 지금은 일단 이겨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아직 안 끝났다고 어, 지금, 지금 천천히 하나하나씩 다시 하자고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진짜 너무 혜지한테 사랑한다고 하고 싶어요. 왜냐면 제가 자유투를 못 넣으니까 약간 더 죄인, 죄인 같은데, 네, 근데 혜지가 넣어줘서 혜지야 고마워.
조금 마음에 짐이 있었을까요?
네.
음, 그리고
승리 너무 늦, 늦어서 죄송한다고요. <laughs> 네, 저희 다음부터, 네, 다음 경기도 꼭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어, 레이업 넣어야 돼. 넣고 나서 다행이다 하고 몇 초 남았지? 이렇게. 네. <laughs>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진안이 자유투보다는 그렇게 경기를 하게끔 만들어 온 좀 가드 입장으로서는 좀 책임감이 좀 크고요. 어, 그런 거는 미안해 안 해도 <laughs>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너무 춥던데. <laughs> 그래도 모르겠어요. 다 같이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고비 넘겨서 다행이고 좀 앞으로도 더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어요. 어, 저희가 팬분들이 좀 작년보다는 많이 좀 안 오시긴 하시는데 많이 와주셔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 같이 즐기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